안녕하세요. 무술동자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제가 간략하게 준비 운동으로 할 수 있는 몇 가지 동작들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준비 운동의 목적이라고 한다면은 본 운동에 앞서서 각 관절의 가동성을 확보를 해주고 몸을 예열하는 목적이 있거든요. 근데 프라이멀 무브 같이 재활성 운동 같은 것도 상당히 좋지만 좀 시간이 많이 소요되는 그런 부분이 있어서 일반적으로 시간이 충분치 않은 직장인들이 본 운동에 앞서서 간단하게 내 몸의 각 관절의 가동성을 확보하고 몸을 예열시킬 수 있는 간단한 동작들로 이루어진 준비 운동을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 운동 순서는 머리끝부터 이제 발끝 순서로 내려가는 순서로 진행을 할 거고요. 그리고 각 동작 중간중간에 포인트 되는 그런 부분들을 제가 언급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목 운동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지금부터 하는 모든 동작들은 항상 귀하고 어깨는 멀리, 그리고 턱은 목 쪽으로 바짝 당겨준 상태에서 동작을 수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는 목적은 뭐가 있냐면은 귀하고 어깨를 멀리 놓게 되면 어깨의 안정성이 확보가 됩니다. 그리고 턱을 목 쪽으로 바짝 당겨준 상태에서 운동을 하시게 되면 코어가 항상 준비된 상태에서 운동을 하기 때문에 코어 발달에도 상당한 도움을 주게 됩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목 운동부터 준비 운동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처음에 뒷짐을 지시고요. 엉덩이 쪽으로 뒷짐을 지시고요. 뒷짐진 손을 엉덩이 쪽으로 바짝 내려주세요. 그래서 가슴을 펴주시고요. 가슴을 편 상태에서 처음에 언급드렸듯이 턱은 목 쪽으로 당긴 상태에서 고개를 좌우로 천천히 돌려주시면 돼요. 자, 각 동작당 한 5회 정도 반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때 유의하실 점은 고개를 돌렸을 때 상대방이 반대편에서 나를 봤을 때 내 눈이 안 보일 정도로 고개를 젖혀주셔야 된다는 겁니다. 자, 위아래로 고개 젖혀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로 젖혀주는 동작에서는 턱하고 코하고 수평이 되는 지점까지 턱을 위로 위로 올려주시고요. 그리고 아래로 내려주실 때는 머리 뒷목 쪽이 충분히 스트레칭이 되도록 턱을 바짝 당겨주시기 바랍니다.
이번에는 45도로 고개를 기울이도록 하겠습니다. 45도로 고개를 기울이실 때는 시선, 얼굴은 정면을 향하고 그 다음에 머리는 한쪽으로 기울이는데 반대편 어깨는, 기울이는 쪽 반대편 어깨는 의도적으로 좀 약간 내려준다는 느낌으로 해서 그 고개가 젖혀질 때 그 목 쪽이, 젖혀지는 쪽 목 쪽이 충분히 스트레칭 되도록 해주시면 좋은 효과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어깨를 풀어주는 동작인데요. 하나 더. 흔히 목 운동할 때 사람들이 많이 하는 동작 중에 하나가 고개를 이렇게 뒤로 크게 젖혀주는 동작이 있습니다. 그런데 뒤로 크게 젖혀주는 동작은 해부학적으로 고개를 뒤로 젖혀줄 때 그 경추 쪽에 지나가는 신경을 압박할 그런 위험이 있습니다. 그래서 고개를 젖혀주시더라도 뒤쪽으로는 많이 젖혀지지 않도록 적당한 선에서 고개를 젖혀주면서 목을 풀어주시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 부분을 유의하셔서 하시고요. 돌리는 동작보다는 제가 아까 소개해드린 좌우로 돌리고 위아래로 젖혀주고 45도로 젖혀주는 동작이 좀 더 안전하게 몸을 풀 수 있는 동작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 다음으로 어깨를 풀어주는 동작인데, 어깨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앞으로 크게 으쓱했다가 어깨를 뒤로 멀리 보내주세요. 앞으로 어깨를 모았다가 위로 크게 으쓱해서 어깨를 뒤로 멀리, 앞으로 멀리, 멀리. 반대로도 뒤에서 앞으로도 해주시고요. 자, 그 다음으로는 아까는 같은 쪽으로 어깨가 앞 혹은 뒤쪽으로 좌우 어깨가 같이 움직였는데, 이번에는 좌우 어깨가 각각 움직이도록 해서 처음에 뒤쪽으로 어깨를 젖혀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때 유의하실 점은 몸은 그대로, 척추 정렬은 그대로 있는 상태에서 어깨만 크게 돌려줄 수 있도록 해주시고요. 그리고 어깨가 들린 상태에서, 그러니까 좁은 가동 범위에서 어깨를 돌리시지 마시고요. 어깨 날개뼈, 뒤쪽 날개뼈 같은 경우에는 갈비뼈를 따라 움직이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걸 크게 크게, 최대한 크게 크게 움직일 수 있도록 뒤쪽으로 젖혀주시기 바랍니다.
자, 반대로도 젖혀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보여드릴 동작은 Egyptian이라는 동작인데, 이집트 벽화를 보게 되면은 이런 동작의 그림을 많이 보셨을 겁니다. 그래서 이 동작에 좀 착안을 해서 명칭이 나온 동작인데 처음에 양 어깨를, 양팔을 수평으로 벌려주시고요. 손바닥이 위로 향하게끔 양팔을 수평으로 벌려주세요. 이 상태에서 몸을, 상체하고 하체를 한쪽으로 틀면서 한쪽 손 방향을 바라보는데, 반대쪽 손은 뒤집어서, 비틀어서 뒤집어서 손바닥이 똑같이 위로 향하게끔 충분히 이렇게 짜주시는 겁니다. 이때 짜주실 때 유의하실 점은 그 짜주는 어깨가 이렇게 들리지 않도록, 어깨하고 귀하고는 항상 멀리 간다는 느낌을 해서 어깨가 들리지 않도록, 그리고 되도록이면 수평이 유지될 수 있도록 어깨를 짜주시면 됩니다. 다음 동작도 어깨를 풀어주는 동작인데요. 이번에는 그 손을 양 옆으로 벌린 상태에서 턱은 목 쪽으로 바짝 당기시고요. 그 팔을 뒤로 젖히셔서 위아래 그 손바닥이 가까워지도록 뒤로 크게 원을 그리면서 젖혀주시는 겁니다. 반대로도 벌려주시고요. 젖혀주시고요. 원을 그리면서 좌우 손바닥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젖혀주시는 겁니다. 자, 이때 젖혀주실 때 그 고개가 앞으로 나오지 않게끔 유의해 주시고요. 턱을 바짝 당기고 고개도 바짝 당겨서 그 머리가 앞으로 나오지 않도록 신경 써주세요. 자, 다음 동작은 발바닥을 모은 상태에서, 발을 모은 상태에서 주먹 쥐고 손을 앞으로 나란히 해주십니다. 나란히 해준 상태에서 팔을 위아래로 크게 벌려주십니다. 크게 벌렸다가 양옆으로 돌려주고 다시 숨을 내뱉으면서 이렇게 양손바닥이 만나도록, 주먹 쥔 손이 만나도록 해주시면 되는데, 이때 처음에 팔을 위아래로 젖힐 때는 숨을 크게 들이셔서 갈비뼈 사이 흉곽이 충분히 확장될 수 있도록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약간 멈춘 상태에서 팔을 최대한 뒤쪽으로 최대한 많이 젖힌 상태에서 돌려주시고요. 다시 이 상태에서 숨을 내뱉으면서 천천히 내뱉으면서 만나도록 동작을 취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때 유의하실 점은 뭐냐면 배하고 엉덩이에 힘을 줘서 허리가 과도하게 젖혀지지 않도록 해주는 게 포인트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왜 그러냐 하면 이 흉곽을 열어주려는 목적인데 허리 쪽에 힘을 풀어버리게 되면 허리가 젖혀지면서 팔이 뒤로 젖혀지게 돼서 충분히 이렇게 가슴을 갈비뼈 늑간 사이를 벌리는 이런 효과가 떨어지게 되거든요. 그래서 동작 중에는 배하고 엉덩이에 힘을 줘서 허리가 과도하게 젖혀지지 않도록 동작을 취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한쪽 방향당 5번씩 반복하도록 하겠습니다. 반대 방향도 돌려주시고요. 자, 다음은 발을 골반 넓이 혹은 어깨 넓이 정도로 자연스럽게 벌려주신 상태에서 수영 배영 팔 돌리기 동작으로 해서 뒤로 크게 크게 젖혀주시면 됩니다. 자, 속도는 조금 빠르게 되도록이면 빠르게 젖혀주시고요. 본인 지금 몸 상태에서 크게 무리가 안 가는 속도에서 빠르게 돌려주시면 됩니다. 자, 반대로도 돌려주시고요. 가급적 한쪽 방향당 1분 정도 돌려주는 게 효과가 좋은데, 시간 없으시는 분들은 한 10회 이상씩만 이렇게 돌려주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는 고관절을 풀어주는 동작입니다. 흔히 그 허리 돌리기 동작이라고 그러는데 이건 허리를 돌려주는 목적이 아니고요. 그러니까 그 고관절하고 골반의 가동성을 살리기 위한 운동입니다. 척추 같은 경우에는 이게 안정성을 담당하는 구조이기 때문에 척추는 비틀리면은 몸에 무리가 가게 됩니다. 척추는 되도록이면 비틀리지 않도록 하는 게 좋고요. 그래서 이런 회전 운동 같은 경우에는 골반이라든지 흉곽 쪽에서 그런 운동을 받아줘야지 허리에 무리가 안 가게 됩니다. 그래서 아까 같이 가슴, 흉곽 크게 열어주는 동작하고 이번에 행하는 그 고관절의 가동성을 확보하는 그 운동을 통해서 그 척추, 그러니까 위아래 부분에 그 가동성을 살려서 척추에 대한 가는 그 부담을 줄여주기 위한 목적입니다. 그래서 이 동작을 행하실 때의 키포인트는 골반을 뒤쪽 좌우로 크게 보내시고요. 다리는 무릎이 굽혀지지 않도록 해서 골반을 크게 크게 좌우 쪽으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앞쪽 같은 경우에는 앞쪽으로 많이 젖혀주게 되면 그 허리가 과도하게 꺾이게 돼서 젖혀지게 돼서 좀 허리 쪽에 부담이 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지나가는 동작을 취하실 때는 그 배하고 엉덩이 쪽에 힘을 줘서 허리가 과도하게 젖혀지지 않도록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반대로도 돌려주시고요. 자, 다음은 다리를 그 발끝을 살짝 그 바깥쪽으로 벌린 상태에서 무릎을 발끝 방향 쪽으로 향하도록 살짝 구부립니다. 구부린 상태에서 그 상체를 약간 숙이면서 그 양손 하박 쪽을 가슴 앞에서 모아주세요. 모아주시고 허리는 굽혀지지 않도록 쭉 펴주시고요. 이 상태에서 그 골반 정렬이 최대한 수평을 유지한 상태로 허리를 크게 크게 돌려주십니다. 크게 돌려주시면 됩니다. 이때 옆구리 쪽에 스트레칭 되는 느낌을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옆구리 쪽 자극을 충분히 느끼시면서 천천히 동작을 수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반대로도 돌려주시고요.
자, 마찬가지로 뒤로 너무 과도하게 젖혀서 허리 쪽에 무리가 안 가도록 해주세요. 그 다음으로는 각 좌우 고관절을 풀어주는 운동인데요. 다리를 최대한 편 상태, 무릎을 편 상태에서 본인이 할 수 있을 만큼 최대한 크게 다리를 원을 그리면서 이렇게 돌려주시면 돼요. 이때 돌릴 때 돌리고 나서 발 뒤꿈치가 바닥에 닿지 않도록 한 상태에서 계속 돌려주시고요. 그리고 돌리는 내내 몸의 균형을 잡을 수 있도록 코어 쪽에 좀 신경을 쓰시면서 몸의 균형을 잡으면서 한쪽 다리당 20바퀴 정도, 20바퀴 정도 돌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반대발도 돌려주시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20. 자, 고관절 풀어주는 동작을 하나 더 할 건데요. 이거는 소녀시대 소원을 말해봐 안무하고 좀 비슷하거든요. 그러니까 다리를 몸을 한쪽으로 약간 기울이면서 발 안쪽이 위를 향하도록 다리를 이렇게 뻗어주십니다. 뻗어주셨다가 발 뒤꿈치를 엉덩이 바깥쪽으로 접었다가 다시 무릎을 펴면서 아까의 자세로 발 안쪽이 위를 향하도록 또 뻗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 동작을 한 20번 정도 반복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20. 자, 반대발도 해주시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그 다음으로는 무릎 돌려주기 동작인데, 이 동작의 목적은 무릎의 가동성을 살리기보다는 그 무릎 위아래에 그 고관절하고 발목 쪽의 가동성, 특히 발목 쪽의 가동성을 살리기 위한 겁니다. 무릎 같은 경우에는 그 비틀리면 이게 안정을 담당하는 그런 관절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비틀림에 대해서 그 동작을 해주게 되면 그 관절에 많은 무리가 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그 다리 쪽의 회전 같은 경우에는 그 비틀리는 동작 같은 경우는 발목하고 고관절 쪽에서 운동 흡수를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이 동작을 통해서는 발목하고 고관절 쪽에 가동성을 신경 쓰면서 동작을 취해 주셔야 되고요. 특히 발목 쪽에 더 집중을 해서 동작을 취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때 유의하실 점은, 그러니까 발은 그 골반 넓이 정도로 적당하게 벌려주시거나 아니면은 다리를 붙인 상태에서 돌리셔도 상관은 없고요. 그러니까 돌리면서 발바닥 전체가 바닥에 다 있고, 그러니까 발바닥 어느 한쪽이 바닥에서 뜨지 않도록 신경을 쓰시면서 무릎을 돌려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다리를 벌리면서 무릎을 돌리실 경우에는 그 무릎의 간격이 일정하게 돌리는 내내 일정하게 유지되도록 신경을 쓰시면서 돌려주시면 되겠습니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마지막으로 이렇게 손발목을 풀어주는 그 준비 운동을 할 건데요. 보통 손발목 풀어준다 그러면 이렇게 깍지 낀 상태에서 손발목을 돌려주시는 방법도 있고요. 이럴 경우에는 좀 가동 범위가 좀 적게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가동 범위를 크게 크게 해서 손발목을 풀어줄 수 있는 동작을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쪽 팔다리를 쭉 펴시고요. 팔꿈치하고 무릎이 굽혀지지 않도록 쭉 펴주세요. 이 상태에서 손목, 발목만 크게 크게, 처음에는 안에서 바깥으로 크게 크게 돌려주세요. 5, 6, 7, 8, 9, 10. 이제 바깥에서 안쪽으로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반대쪽 팔다리도 돌려주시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로도 돌려주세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여기서 하나 더 덧붙여서 고관절 쪽에 좀 스트레칭을 해줄 수 있는 동작을 하나 더 소개시켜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쿼트 자세 아시죠? 스쿼트 자세라는 거는 그냥 안정적인 상태로 이렇게 엉덩이를 아래로 해서 내려앉는 자세인데요. 자, 이 상태에서 스쿼트 자세에서 양쪽 팔꿈치로 무릎 안쪽을, 허벅지 안쪽을 이렇게 벌려주십니다. 벌려준 상태에서 가슴은 앞으로 내밀어서 허리가 되도록 말리지 않도록. 저는 좀 유연성이 떨어져서 허리가 약간 말리는데요. 말리지 않도록, 최대한 말리지 않도록 동작을 취해 주시고요. 이 상태에서 고관절을 약간 살짝 살짝 이렇게 비틀어 주시는 겁니다. 비틀어서 내전근 쪽 이게 자극이 갈 수 있도록 동작을 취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발바닥이 바닥에서 뜨지 않도록 또 유의해 주시고요. 자, 이렇게 몇 번 골반을 비틀면서 자극을 주시고 다시 일어섰다가 다시 또 내려 스쿼트 자세 취하면서 아까 동작을 한 2, 3회 정도 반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소개시켜드린 동작은 primal move 같이 약간 재활을 목적으로 한 그런 동작보다는, 그런 운동법보다는 좀 시간을 적게 들이면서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전체적으로 이렇게 간단하게 이렇게 자극을 줄 수 있도록 각 관절들의 가동성을 살리고 몸을 예열할 수 있는 동작들을 위주로 소개를 시켜드렸고요. 그 다음으로는 제가 나중에 저같이 격투기라든지 무술 수련하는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고관절 같은 경우에는 워낙 큰 관절이다 보니까 좀 가동성을 유지하거나 유연성을 유지하는데 좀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그리고 조금만 스트레칭을 잠깐 잠깐 동안이라도 안 하게 되면, 쉬게 되면 이게 금방 굳어져 버리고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이런 고관절하고 하체 쪽에 유연성을 확보할 수 있는 그런 동작들을 나중에 따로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